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희동미미네 대표 펫 스타일리스트 레인입니다. 여러분, 까미를 기억하시나요? 네, 까미는 이렇게 앞다리 쪽에 클리퍼가 닿으면 공격성을 보이던 친구였어요. 까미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 주시고요. 까미는 네 번의 교육 후 오늘 미용을 진행을 했습니다. 어떻게 달라졌을지 한번 보실까요?
야, 영상이 다 날아갔어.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. 이럴 수가 세상에.
까미가 오늘 트레이닝을 진짜로 잘 받았는데 카메라가 갑자기 용량이 꽉 찼다고 하면서 어, 자기 혼자서 포맷이 돼버렸어요. 이런 경우가 있나요? <laughs> 네, 어쨌든 까미는 정말 정말 훈련을 잘 받고 갔습니다.
그렇지.
물론 이렇게 앞다리 쪽은 이렇게 살살 피하고 하는 행동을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난번처럼 막 으르렁거리면서 물고 혼돈의 카오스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뒷다리도 미용을 잘 하고요. 네, 앞발이 엄청나게 예민했었거든요. 오늘은 앞발 클리핑도 굉장히 잘 했습니다.
까미, 누가 이렇게 잘해? 미용? 어? 우리 까미 맞아? 얘가 천선했어? 까미야, 누가 이렇게 미용 잘하라 그랬어? 세상에, 선생님이 상 줘야겠네, 상 줘야겠어. 응?
네, 까미가 너무너무 잘해주어서 상으로 간식을 주었어요. 짜잔! 까미의 미용이 끝났습니다. 까미야, 또 놀러와.